월베 스쿼드를 짜볼 겁니다. 포메는 4124로 짤 거고요. 지금 토베스 거부터 맞춰볼게요. 여기 올 월베니까 뭐 당연히 뭐 호날두 크게 하나 쓰고 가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주인분 월베만 갑니다. 월베만. 주인분이 그 뭐냐, 한 시즌을 선호하시는 분이에요. 요분이 요거 전에도 약간 나랑 비슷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좀 깔끔한 거 좋아해서, 주인분이 이 전 팀도 14T 선수들만 썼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선수를 싹 이제 갈아가지고 이제 올 월베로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 뭐 호날두, 즐라탄, 토레스 정도 있는데, 주인분이 지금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이거 참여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토레스도 이제 나중에 참여도 패치가 되면은 상당히 유용하게 쓸 선수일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지금 호날두 요렇게 즐라탄 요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돈 모자라면 뭐 빼든지 해가지고 요렇게 일단은 쓰고, 요렇게 괜찮으시죠? 뭐 어차피 뭐 올월베니까 거의 진짜 딱 정석으로 정해져 있어. 즐라탄 4억 2,890만원. 좋은 애들을 쓸 수 있어요. 8억 8,800만원. 요거 두 개 쓸게요. 뭐 다비드 비야, 에투, 뭐 루니 요런 거는 뭐 빼고 일단은 요거 좋은 걸로. 여기 메시 로번 쓸 수 있는데, 왼발잡이 선수. 지금 메시를 일단 써보고 돈 모자라면은 요거는 로번으로 내려도 돼요. 로번도 상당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디마리아도 있고, 2억 6,790만원. 여기 뭐 디마리아, 로번 요런 거는 나중에 뭐 후보로 가든지 합시다. 여기 포그바 쓰고, 여기 포그바 쓰고, 지금 요거 괜찮죠? 제라드도 있고, 6억 590. 아, 많이 싸다. 내가 포그바를 7억에 샀었는데 지금 조각을 다 모아가지고 진짜 개 안습이에요. 자, 여기는 이제 참여도 좋은 거 알론소 있고요. 뭐 다비드 루이스, 뭐 피케 요런 거 많이 쓰는데, 여기는 알론소 가면 딱 될 것 같은데, 알론소 거의 진짜 월베 애들은 딱 정해져 있어. 지금 좋은 선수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가격도 많이 싸네 지금. 알론소 요렇게 갈 건데, 배터리 어서 와라.
후보에 괜찮은 애들, 오케이. 요렇게 쓸게요. 아, 좋다. 지금 돈이 얼마 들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올월베 스쿼드 중에 제일 좋은 애들로 일단 쫙쫙 짜보겠습니다. 여기 저는 에브라를 쓰고 싶은데 요렇게 에브라 마이콩 요렇게 요렇게 딱 쓰고 싶은데 커팅 좋고, 제가 어인 쓰기 전에 에브라를 썼었는데 상당히 괜찮은 선수였어요. 마르셀로도 있겠고, 여기는 에브라나 마르셀로 요런 것도 있겠고, 마이콩 여기 라모스 요런 것도 있는데, 일단은 저는 주전으로는 일단 에브라랑 마이콩을 쓰고 싶네요. 저는. 네, 이거 스쿼드하고. 갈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참여도 패치되면 비오프 쓸, 저도 일단 비오프 하나 사놨어요. 다른 건 모르겠는데 비오프는 일단 사놨습니다. 참여도 패치되면 상당히 괜찮아질 선수일 것 같아서 일단 저는 비오프는 있습니다. 비오프 너무, 저는 참여도 패치 전에도 후보로 비오프를 썼었어요. 전 비오프는 일단은 무조건 가지고 갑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 다른 건 모르겠는데, 셰브첸코 이런 건 모르겠는데 비오프는 진짜 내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까지 괜찮나? 지금 5억 정도 올랐을걸. 내가 2억인가 3억에 샀는데 많이 올랐어. 자, 주인분 여기 갈게요. 여기는 일단 퍼디난드 무조건 썼으면 좋겠고, 여기 비디치나 치아구 시우바, 다비드 루이스 이런 거 있죠? 아, 제가 일단은 제 생각에 제일 좋은 월배로 짜고 나중에 후보 사면 되니까 그렇게 할까요? 나는 여기 퍼디난드랑 치시를 쓸게요. 요렇게 갈게요. 에브라 마이콩 퍼디 치실 1억 6,790만원. 이거 다 맞추고도 돈 많이 남겠다. 8,480. 그 다음에 퍼디난드 치실. 비디치도 어차피 사야 될걸. 6억 2,800만원. 비디치도 어차피 큰 놈이 월배에 많이 없으니까 비디치도 어차피 사야 돼요. 일단은 저는 주전으로 끌고 갈 애들을 지금 뽑고 있는 거지. 여기 노이어. 무조건 노이어. 1억 2,660. 일단 요렇게 주전을 짰는데 이니에스타까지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이니에스타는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요렇게 짜면은, 아, 비싸네. 비싼데? 돈 많이 나오네.
34억 나오는데 지금 2억 정도 남네. 즐라탄. 저는 CF 무조건 즐라탄 쓰는 걸 추천드리고, 주인분 일단 요렇게 짜면 34억인데 혹시 나중에 돈 모으는 걸로 후보를 가시겠어요? 아니면 뭐 호날두 요런 걸 좀 낮출까요? 내 생각에는 요렇게 짜고 나중에 남는 돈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퍼디랑 비디치로 해달라고 주인분이? 그건 주인분 취향이니까. 2억 4,550. 주인분이 퍼디 비디치를 해달랍니다. 요렇게 하면은 지금 수비 3개가 그 맨유 수비네. 맨유 수비. 아, 일단은 요렇게 주전 맞추고 후보를 나중에 돈 모아서 산다. 아, 후보를 나중에 그 내가 즐겨찾기를 해드릴게요. 후보를 즐겨찾기를 제가 해드릴게요. 일단은 그럼 요렇게 구입을 하겠습니다. 주인분 괜찮으신가요? 요렇게 하면은 괜찮으신가요? 내가 봤을 때 지금 상당히 괜찮아. 치실을 좀 요거 비디치로 한 게 조금 아쉬운데, 비디치도 상당히 괜찮지. 수비만 잘하면. 오케이. 요대로 구입을 하겠습니다. 일단 즐라탄, 그 다음에 날두, 네이마르 있고 메시, 그 다음에 포그바, 알론소. 어차피 올 월베 가시는 분이면 나머지 애들도 다 사게 돼 있어. 결국은 살 거야. 에브라 마이콩. 여기서 이제 안 나온 것들 있잖아요. 뭐 다비드 루이스나 뭐 피케나 뭐 치아고 시우바, 요런 거는 어차피 사게 돼 있어. 지금 요게에서는 요렇게 가야지. 내가 요거 즐겨찾기로 해드릴 테니까 그거는 그렇게 삽시다. 일단 뭐 올 월배니까 지금 1억 6천 정도 남았는데 주인분한테 요거 즐겨찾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토레스, 요거 좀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라드, 그 다음에 로번, 그 다음 다비드 루이스, 치아구 시우바, 그 다음에 라모스까지. 즐겨찾기 요게 해놨는데 요게 후보로 가면은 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요거 얘들 후보로 가면 좋을 것 같고, 괜찮죠? 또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나? 우리 형님들? 우리 방의 형님들 중에서? 거의 없죠, 이제. 좋은 애들 다 나왔지. 크로스 대신에 제라드 쓰면 되고. 오케이. 요렇게 가면 될 것 같다. 자, 주인공 요렇게 해서 일단 한번 출정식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니도 괜찮아질 것 같아. 근데 키가 조금 작죠? 일단 보자. 일단은 주전 올려보자. 참여도 패치되면 좋을 것 같아. 일단 이니에스타까지는 많이 쓸 필요도 없을 것 같다. 근데 이니에스타가 좋으니까 이니에스타 윙어랑 중미, 공미 다 쓸 수 있으니까 일단 이니에스타 놔둘게요. 스케줄 신청 주시고요. 일단 요걸로 한번 가보자. 주인분 그 경정권은 있죠? 경정권은 당연히 있겠지. 이니에스타 후보로 쓴다. 오케이. CAM 자리 원래? 원래 추천? 공비 자리에 원래. 저는 롭슨 쓸 것 같은데. 아, 롭슨은 엠버네. 스킬을 말하는 줄 알았다. 저는 에펜베르크. 에펜베르크. 월드 레전드면, 에펜베르크. 와, 팀 좋다. 오케이. 요대로 한번 먹이고 출발해보죠. 쓸만한 거 싼 거는 오코차 발데라마 요런 것도 쓸만하죠. 쓸만은 해요. 가성비지, 상당히 가성비지. 와, 경정권 맞네. 다 먹이고 출발합니다.
그냥 스키 가도 괜찮은데, 요거 주인분은 성향이 한 시즌만 쓰는 성향이에요. 깔끔한 거 좋아해. 복면가왕님 어서오세요. 성향 자체가 한 시즌만 써야 돼. 요분 성격이 약간 그래. 스쿼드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거 스케줄 없을 때 요거 5억 이상 강화 2억 이상 안 돼도 넣어주실 분은 넣어달라고 제가 그때 딱 말할 테니까 그때 한두 분 정도 딱 받아가지고 시간 날 때 하고. 내가 왜 13레벨 먹였냐? 나 뭐하냐? 네, 레알 스쿼드 됩니다. 신청 주세요. 16 비디치 3카만 써도 월배 비디치만큼 좋은데 지금 요 팀에서 16 비디치를 왜 씁니까? 지금 월배 팀이잖아. 맞죠? 16 비디치를 갑자기 여기서 왜 써? 16 비디치도 쓸 거면 14T 보아텡, 082 보싱화 이런 거 다 넣어버리지. 그게 만약에 쓸 것 같으면. 비디치 안 팔린다고? 비디치 같은 거 사놓을 거였으면 한 1카를 사놨어야지. 진짜 초귀속이겠다. 4카는. 5카 가는 게 나을 듯? 5카 가면 그나마 4카보다 월배 비디치는 귀속 아니죠. 잘 팔릴 거예요, 나중에. 쭉 쓰다 보면. 월배 비디치 1카는 귀속 아니야. 16 비디치도 1카는 귀속 아니에요.
메시까지 마지막. 오케이. 용태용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요렇게 일단 먹이고, 오버롤 한번 볼까? 오버롤. 와, 110 다 넘네. 110 다 넘네. 메시 주발 53. 자, 출발합니다. 순위 경기 한번 뛰어보자. 요 팀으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투톱 그대로네. 내가 쓰고 있는 투톱인데, 지금 주인분이 이제 쓰실 투톱이 내가 쓰는 투톱이랑 똑같네요. 저도 지금 투톱에 즐라탄 호날두로 꿀 빨고 있는데, 포그바도 나랑 똑같고, 지금 여기서 내가 가지고 있는 선수가 호날두, 즐라탄, 포그바, 알론소, 퍼디난드, 비디치, 마이콩. 와, 엄청 나도 많이 가지고 있네, 월배 선수. 120억 구단인데도 요런 거 저도 씁니다. 저도 120억 구단인데 능력치 오버롤 좋네. 오버롤 110 넘네, 전부 다. 올 월배로만 맞춰도 오버롤이 이렇게 폭탄급이 되네요. 자, 컨디션 뽕으로 한번 꿀 빨아 봅시다. 알론소가 왜 CDM임? 알론소는 수비형 미드필더에 지금 참여도를 가지고 있어서 지금 많이 쓰죠, 사람들이. 요거 알론소 올려서 준비해다 써도 되고, 이제 컨디션 보고 나중에 돌리면 되죠. 근데 지금 알론소 자체가 참여도가 굉장히 지금 수미에 쓰기에 참여도가 좋아서 많이 쓰고 있죠. 자, 출발합니다. 070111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캬, 퍼디 커팅 좋고, 퍼디안도 오버래핑 좋고, 됐다, 주워 먹어. 캬, 이걸 노렸지, 일부러. 전술 따로는 안 짜드리고 스쿼드 하시는 분은 전술 제가 짜드리죠. 14T도 좋지만 분명 요거 주인분 올월베 팀 써도 만족하실 거예요. 100%. 지금 여기서 안 좋다 하는 선수는 없어.
까비. 이거 반칙 아니야? 가자. 네이마르 움직임 괜찮은데? 까비. 센터백 두 개가 키가 탄탄하니까 괜찮네. 탄탄하니까 공중볼 올 때 두렵지가 않네. 별풍 많이 받아요? 별풍이요? 모르겠는데? 난 주면 주고, 안 받으면 안 받고, 뭐 상관없어요. 별풍 때문에 방송합니까? 피파가 좋아서 방송하는 거지. 와, 이거 나 수비 실수다, 이거 진짜. 아따, 좋다. 퍼디난도 좋다. 이야, 즐라탄 버티는 거 보소. 이야, 포그바 몸빵 보소. 이거 지금 상대방이, 몸빵에, 지금 새 시즌인데 몸빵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해도 지금 몸빵 차이가 좀 나네요. 노이어 핸들링 좋고요. 와, 이걸 막았어? 이거 골 들어간 줄 알았는데. 섭섭님 어서오세요. 까비. 오랜만이시네요, 진짜. 불파전님 어서오세요. 오케이. 전반전 끝났고요. 큐리어스님 어서오세요.
옛날엔 애청자였는데 지금은 애청자 아니에요? 지금은 그냥 시청자야? 어우, 감아차기를 하다니. 에브라 커팅 좋고요. 아, 밑으로 줄라 했는데 스루. 뭔가 기회가 많은데 내가 실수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지금 공격 기회 너무 많은데 내가 계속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아, 까비. 까비. 강화 스케줄 중에서 금카 신청해서 붙이신 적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유튜브 들어가 보시면 저 금카 붙인 거 몇 개 있어요. 아, 그리고 형님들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탱볼 치면 나오니까 그거 들어가셔가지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하시면은 매일 제 스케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매일매일 업데이트 합니다. 페이스북에. 페이스북, 유튜브 매일매일 업데이트 하니까 형님들 꼭 눌러주시고. 15번에 한 번? 그 정도인가? 그렇게 딱 해보진 않았는데 팔카 확률은 많이 높진 않아. 팔카 확률이 많이 높진 않아요. 상대방이 선수 너무 빡세대. 코르키님 어서오세요. 이거 큰일 나겠는데? 캬, 좋아. 호날두 팔카? 그거는 지금 메인에 있지. 그거는 거의 메인이지.
어? 왜 이래 이거? 나 오늘 컨디션 안 좋은데? 스토님 어서오세요. 나 지금 오늘 진짜 컨디션 별론데? 이 좋은 팀으로 지금 한 골밖에 못 넣었어? 오케이. 갑돌님 다시 오세요. 이게 왜 뽀록이야? 크로스 타이밍에 올렸는데 선수가 잠시 빠져서 뒤로 간 거지. 아, 뭐야 이거. 또 얘, 나보고 뽀록골이라 해서 나 골 먹혔잖아요, 형님. 뚜이 부치님 어서오세요. 팀 컬러 흔한 거 빼고는 좋은 팀 없어. 자, 요렇게 끝내봤고. 네, 주인공 아이디 예쁘게 잘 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팀 좋네. 감사합니다.